자, 박수 세 번 시작. 자, 우리 반에 오늘 전학생이 왔습니다.
여자예요, 남자예요?
여학생입니다. 자, 전학생 들어오세요.
별빛이 내린다.
자, 자기소개 하세요.
안녕, 만나서 반가워. 나는 선화의 언니야. 앞으로 잘 부탁해.
어, 화연이 저기 자리 비었으니까 저쪽 가서 앉자.
야, 화연이 진짜 예쁘지 않냐?
너 반했구나?
야, 잠깐만, 나 좀 도와줘.
오케이. 오케이.
야, 이거 네가 붙였지?
아, 진- 아 진짜 나 화연이랑 잘 되고 싶어. 좀만 도와줘.
좋아, 대신 조건이 있어.
기프트 카드 삼만 원이랑 내 숙제 대신해주고 책가방도 들어. 알았지?
울지마, 하연아. 왜 울어? 괜찮아.
뭐 우리가 다 가져왔어. 찌질.
괜찮아. 다 못된 거지.
<laughs>
화연아, 나쁘기만 생각할 거 아니야. 동민이 돈도 많고 성격도 좋대. 이참에 한번 잘해봐.
진짜 돈도 많고 성격도 좋대? 그럼 이참에 한번 잘해볼까?
하연아, 내가 이천십구 년 서동축제 표 어렵게 구했어. 같이 갈래?
근데 이거 서동축제 표 무료 아니야?
어, 어, 맞다, 맞다.
야, 서동민, 너 일로 와봐. 너 빨리 돈 줘. 너 빨리 돈 안 주면 바로 화연이한테 말할 거야.
알았어. 주면 될 거 아니야. 여기 천 원. 여기 먹고 떨어져라.
뭐, 천 원? 먹고 떨어져라? 복수할 거야.
뭐 진짜? 이거 다 동민이가 꾸민 짓이래.
범죄네 범죄, 빨리 신고해야겠어.
여기 서동민 학생이 누구죠?
당신을 허위사실 유포와 뇌물수수 특수목적에 의한 아동보호법 위반으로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화연아, 이거 동민이가 다 꾸민 짓이래. 완전 나쁜 놈이야.
뭐라고? 이 나쁜 새끼야!
가시죠.
재밌게 보셨나요? 선화공, 서동과 선화공주 이야기처럼 해피엔딩은 아니지만 요즘 시대에 맞게 재밌게 패러디해봤습니다. 그럼 추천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